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첫 시간인데요. 네, 개인정보와 개인정보법 배경으로 어, 전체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정보는 뭐고 개인정보법의 배경이 어떤지. 네. 자, 그 전체 강의에 대해서 미션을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를 할 텐데요. 네. 자, 개인정보 침해 사고는 기업에서 매우 심각한 사고다. 네. 뭐와 더불어 안전사고와 성희롱 사고와 더불어 굉장히 심각한 사고고, 네. 어, 이에 관해서도 법으로도 제정이 돼 있다. 사고 시 개인, 네. 어, 개인, 여기서 개인이라는 건 직원, 임원, 네, 다 합니다. 또 기업에게, 어, 심지어는 사회에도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다. 네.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를 했죠, 제가. 네. 그 다음에, 네. 당연히 이렇다면 여러분도 생각하시기에 이를 위한, 네, 기업에서 또는 개인이 이를 위해서 적절한, 네, 적절한 좋은 대책이 마련되어 있어야 하고 이를 잘 수행하여야 함. 네. 이게 우리 강의의 내용이에요, 전체적으로. 네. 근데 이게 구체적으로 잘 안 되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겠죠. 네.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어, 얘기를 할 거고요. 자, 오늘의 어, 사건, 사고 하나만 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여러 개의 카드 회사에서 또는 은행 카드 회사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개인정보 유출 사건을 여러분 음, 벌어졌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. 네. 그 사건에 대해서 법원에서 판결이 났는데요. 네, 그 판결이 뭐냐? 어, 그 회사 중에 하나에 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. 그 A라는 어, 그 회사가 원고, 즉 피해를 다 받은 고객, 네, 한 삼천오백 명 이상에게 어, 각각 한 명당 각각 십만 원씩 지급을 하도록 판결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 네. 물론 그 정보 유출의 내용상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봐서는 삼천 명 이상에게 십만 원씩 지급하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우리는 오늘 어, 이러한 기반을 가지고 분석을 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개인정보란, 네, 개인정보란 무엇인가를 좀 보고요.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것은 또 어떤가 해서 어, 주로 배경에 대해서만 볼 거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할 거고요. 네. 그래서 이런 학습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, 개인정보보호 사고 예방에 대한 취지를 숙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. 네. 그 다음에 개인정보 또 그 세부 항목이 뭔지 인지하고, 그 다음에 어, 이를 위한 개인정보법을 배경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